한번 따라해 봅니다. 더욱 넘치는 은혜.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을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기독교 하면은 사랑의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불교나 다른 데에서는 인자, 어떤 그런 덕목을 이야기한다면 기독교에서는 사랑이라는 덕목을 가장 강조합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한다면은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대가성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먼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먼저 희생을 베푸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그 놀라운 비밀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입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피 흘려 죽으셨구나. 그 사실을 알 때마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자는요, 감사도 없고 하나님이 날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어떤 것을 하셨는지 그저 아무것도 모르고 종교적인 행위에 빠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좋은 사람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사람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이고 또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서 우리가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 노래를 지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노예 상인이었던 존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우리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사람이 노예 상인으로서 노예를 그 당시에는 이 아프리카에서 이 흑인 노인들을 막 잡아다가 그 사람들을 이제 상품처럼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뉴턴이라는 사람이 그런 노예 상인이었어요. 이 배 타고 그 노예들을 잡아다가 파는 그런 죄인이었는데 어느 날 폭풍 한가운데서 그렇게 배 한가운데 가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요, 그 노예 상인, 이 악덕 어떤 노예의 배를 옮기는 선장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됐는데요. 그분이 지은 곡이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 찬송가입니다. 그래서 이 Amazing Grace 이 노래는요, 이 찬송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상 사람들이 잘 알고 또 이 노래를 향하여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그 가사의 고백이 어떻게 됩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많은 인물들 보면은 죄가 더하면 더할수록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완전히 그 삶이 새롭게 바뀐 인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구절에 보면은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말씀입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우리가 이 죄와 이 은혜의 관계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최초의 죄는 어떻게 들어왔죠? 아담으로 인하여서 들어오게 됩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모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은 태어나면서 원죄를 가지고 있고요, 자범죄로 더럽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그 죄의 결과로 어떻습니까? 죄가 우리에게 결국 하나님과 단절을 시키고요. 이전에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부족함이 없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그렇게 복락을 누리며 살 수 있었는데 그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단절이 됩니다. 단절이 되면서 사람은 철저하게 불행한 존재로 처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바로 죄가 들어온 이후에 일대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최초의 살인자가 나오게 되죠. 그 살인자가 가인입니다. 가인이 바로 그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죠. 바로 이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끊임없는 이 고통과 또 이 세상의 뭔가 더러움 속에서 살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로 말미암은 이 고통과 이 사망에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예비해 놓으셨냐면 죄의 반대, 은혜에 대해서 은혜의 일들을 계획해 놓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예언한 대로, 말씀한 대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죄사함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아담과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한 이 죄와 은혜의 관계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떻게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한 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아담의 대표성을 이해하지 못하면은요, 예수님을 통한 그 구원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담 한 사람은 바로 대표성을 가지는 것이고, 아담의 그 범죄가 우리 인류에게 원죄를 가져다 주었고, 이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 인간들에게 들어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담의 범죄와 더불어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었다는 이 사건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범죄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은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다. 이 말은 여러분 어떤 뜻입니까? 사람이 죄 가운데 있으면은요, 그 죄가 얼마나 그 사람을 피폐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죄가 우리 안에 있으면은요, 우리로 하여금 철저하게 타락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연구를 합니다. 사람의 모든 방황의 원인이 무엇인가? 특히 젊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얼마나 많이 길을 못 찾아서 헤매입니까? 인생의 방황의 모든 원인이 어디 있냐면 죄에 있다라는 거예요. 죄.
그래서 사람은 이 원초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죄 문제를 어찌할 바를 할지 몰라서 이 죄 때문에 이 세상의 쾌락으로, 또 이 세상의 다른 탐닉으로, 이 세상의 다른 것으로 이 죄에 대한 부분들을 감추려 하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죠? 자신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신의 치부를 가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무화과 잎은 어떻습니까? 햇볕이 곧 떠오르면은 다 말라 비틀어져서 죽게 되고 자신의 부끄러운 부분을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요, 우리는 세상의 쾌락과 또 세상의 어떤 다른 힘을 의지해서 우리의 죄된 부분을 가리려 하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죄에 대해서 비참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죄에 대한 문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만나지 못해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사람은요, 얼마나 그 영혼이 피폐하고 얼마나 그 영혼이 괴로워하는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세상의 부귀영화로 포장을 했을지 모르지만 그 영혼 그 안에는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깊은 고뇌와 아픔과 괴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 죄의 고통과 괴로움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정말 형편없는 인간, 남을 속이고 남에게 괴로움을 끼치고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그 이름이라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요. 이름이 여러분 이렇게 전혀 개명이 돼서 바뀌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구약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전에 어떠했죠? 이름이 야곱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야곱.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이라고 하는 자에서 이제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는데요. 그의 야곱의 삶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그 이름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속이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속이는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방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것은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정말 죄에 묶여서 그렇게 살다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야곱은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가 언제였을까요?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요, 20년 동안 머슴 생활을 하면서 들어갈 때는 지팡이 하나로 들어갔지만은 나올 때는 짐승을 두 떼나 거느리면서 이제 스라의 많은 자녀와 또 이렇게 가족들을 이루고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 바로 앞에 자신의 쌍둥이 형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오는 것입니다. 형이 어땠습니까? 이 어렸을 때 야곱하고 형은요, 서로 경쟁 관계였죠. 그런데 형이 야곱의 형 에서가 혈통적 육체적으로는 장자로 먼저 태어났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택하시고 야곱을 축복해 주시겠다고 이미 태중에 있을 때서부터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이 자신의 이 죄된 본성이 있죠. 그 죄된 본성이 무엇입니까? 늘 속이고 늘 빼앗으려 하고 늘 가로채려고 하는 그러한 죄된 이 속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자기보다 더 사기꾼 기질이 많은 삼촌 라반 밑에서 20년 동안 아주 뼈 빠지게 일하면서 그 밑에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근데 결국 이제 야반 도주하듯이 결국 삼촌 라반 집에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삼촌 라반이 또 막 부하들을 이끌고 따라왔지만 그 가운데서 잘 해결이 되어서 나오게 되었는데 바로 눈앞에 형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오는 것입니다. 형은 어떻게 했나요? 과거에 20년 전에 헤어졌을 때는 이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형 에서의 눈을 피해서 피해온 것이 그동안의 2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형 에서가 군사들을 이끌고 식솔들을 이끌고 막 자기한테 오는 것입니다. 근데 자신은 이미 가족이나 이 식솔들이 너무 많아서 도망갈 수도 없어요. 그럴 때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얍복강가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고 밤새도록 씨름을 하면서 결국 이제 날이 새려 하니까 야곱이 끝까지 놓지 않고 하다가 결국 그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의 이 고관절 이제 침으로 야곱이 이제 발을 절게 되죠. 그러면서 너가 다시는 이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른다고요? 이스라엘로 부른다. 남을 속이는 야곱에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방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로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이 야곱이 형에게 먼저 재물을 이렇게 두 떼로 나눠서 보내주는데, 형에게 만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형에게 내가 형을 보니까 주님을 뵙는 것 같다 라면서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많이 변화됐나요? 불과 20년 전에는요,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또 눈이 먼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던 그 야곱이 이제는 그 형 에서를 향하여서 뭐라고 부릅니까? 내가 형님을 보니까 내가 주님을 뵙는 것 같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 죄가 더하면 더할수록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여러분 그러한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역사상 너무나 중요한 인물인데요. 이 어거스틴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바울의 이 신학, 하나님의 말씀이 어거스틴으로 이어지고요. 이 어거스틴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종교개혁의 칼빈과 이런 종교개혁자들의 그 신앙의 중요한 흐름을 붙잡게 되는데요. 이 어거스틴이 젊은 날에는요, 방탕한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마니교라고 하는 이단에 빠졌고, 장가도 가기 전에 어떤 여인과 동거를 하면서 방탕의 극치를 따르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어거스틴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길에 놀고 있는 아이의 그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방탕하고 이단에 빠져 있고 그러한 이 방탕한 어거스틴이라는 청년이 우리 기독교 역사상 아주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 깨달으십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면 알수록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 자신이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신앙의 인물들이 그 죄가 얼마나 우리에게 고통을 안겨주고 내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얼마나 내가 죄인이었는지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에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신칭의 복음을 우리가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까? 십자가에 흘리신 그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의 그 심령 가운데 적시고 있습니까? 우리의 은혜가 메말라 있다면 다시 한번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